하늘 땅 심생적 종종 법생이요 심멸적 종종 법멸이라. 하늘 땅 만물이 생겨나기 전 우주의 본체가 되고 모든 진리의 근본이 되는 그 어떠한 실체도 찾을 수 없고 그 무엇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이 마음이라고 하는 역동적인 암흑 에너지 감로수의 바다, 진공 에너지의 바다, 마음이라고 하는 역동적인 생명 전자의 바다로부터 혼례의 한마음 일어나 분리되기 시작하면은 천지개벽이 일어나 하늘 땅 만물, 별과 땅과 만물 모든 개체들이 낱낱이 생겨나와가지고 억천만억 이 세상을 오고가고 오고가고 나고 죽고 나고 죽고 만왕만야하면서 끝없는 진화에 진화를 거듭해가는 그 가운데 사시사절리로 순환 운행하면서 사랑하고 미워하고 괴로워하고 즐거워하는 것 등등 천변만하는 조화를 부리게 되다가 그 마음이라고 하는 묘하게 넘치는 생명이 흩어져 버리게 되면은 인연을 쫓아 나타난 하늘 땅 만물, 별과 땅과 만물 모든 개체들도 낱낱이 흩어져서 본래의 고요한 마음자리로 들어와 사라져버리게 되는 것이니 일체는 유심조로서 우주의 본체가 되고 모든 진리의 근본이 되는 그 어떠한 실체도 찾을 수 없고 그 무엇도 설명할 수 없는 마음이라고 하는 묘하게 넘치는 생명의 조화인 것입니다. 일종위도의 본심화, 일찍이 한 생각이 전 한마음 일어나기 전 한 법이 생겨나기 전 본래의 고요하고 고요한 내 마음의 주인자를 잃어버린 그 이후로 기입삼도 역사생, 삼도와 사생을 얼마나 윤회하면서 헤매였던가. 금일척지의 번뇌영, 오늘날 이생에 대한 집착에 차올라난 탐진치, 욕심욕 성욕 어리석음의 84,000 번뇌망상이 그 어떠한 실체도 찾을 수 없는 허무한 것임을 밝게 깨달아서 84,000 번뇌망상의 업장을 향땅속에다 씻어버리면은 살았을 때는 죽도록 집착하고 애착하면서 살았지만은 이 세상 다 마치고 나서는 집착에 차는 마음을 놓아버리게 되면은 수연의구 잔향이라 인연을 쫓아 저절로 한 생각 이전 한 마음 일어나기 전 한 법이 생겨나기 전 마음의 고향으로 돌아가서 미없는 열반의 즐거움을 영원토록 누릴 수 있게 될 것이로다. 자기라고 하는 이 개체 자의식이 완전히 사라짐으로 해서 어떠한 번뇌의 괴로움도 없는 열반의 즐거움을 영원토록 누릴 수 있게 될 것이로다.